Monday, 모여봐요 today. 어서 와요 Thursday.
네, 100명의 성공자를 만들겠습니다. 샤론로즈 마스터 오준식입니다. 여러분, 학생들은 3월 2일이라서 오늘 새 학기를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들의 애터미 사업도 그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애터미의 제품 컨셉 뭐죠? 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믿어지세요? 진짜요? 저희 파트너 사장님이 오랜만에 아는 언니를 만나러 갔대요. 애터미 앱솔루트 화장품 얘기하러. 그 언니를 카페에서 만났는데 언니 얼굴에서 광이 막 장난이 아닌 거예요. 자기가 앱솔루트 화장품을 쓰고 있는데 자기 얼굴은 장난인 것 같은데 언니 얼굴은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앱솔루트 얘기도 못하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언니가 기초 화장품에 선크림만 발랐는데 내 피부 막 장난 아니지 막 이렇게 하니까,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언니가 줄기세포 화장품을 쓰고 있더래요. 혹시 줄기세포 화장품 아시는 분 손 한번 번쩍 들어보세요. 먼저 줄기세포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여성분들 임신하면요, 그 안에 하나의 세포였던 것이 계속 분화되면서 나중에 머리카락 생기고 얼굴 생기고 장기 생기고 팔다리 생기죠. 모든 장기와 조직으로 분화가 됩니다. 그 하나의 세포를 만능세포 또는 줄기세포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이 세포 하나가 모든 장기나 조직이 될 수 있다면 피부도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컨셉을 가지고 줄기세포 화장품이라는 게 만들어졌는데요. 작년에 영국에서 굉장히 놀라운 기사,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53세 여성 피부가 몇 세가 됐다고요? 여기 제가 보니까 지금 50대 분들 굉장히 많은데, 와, 나는 30년 피부가 돌아갈 수 있다면 저거 꼭 하고 싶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그죠? 놀랍죠, 놀랍죠. 이게 방송에도 나갔어요. 그런데 이 연구 결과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53세 여성의 피부에서 세포 하나를 떼내서 이걸 30년 젊게 만드는데 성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연구 결과의 핵심은 뭐냐? 아, 피부 세포를 돌릴 수도 있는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거죠. 현재 기술로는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20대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줄기세포 화장품의 정체는 뭘까요? 우리나라는요, 줄기세포를 화장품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법으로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뒤에 원료나 전성분을 보시면은 줄기세포 배양액이라는 명칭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럼 줄기세포 배양액은 뭐냐? 아까 임신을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여러분, 여성분들 임신하면 태아가 어디서 자라죠? 양수에서 자라죠. 그것처럼 그 줄기세포를 키우는 배양액을 넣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효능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작년에 SBS 비즈에 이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의 효능 효과를 데이터로 나타낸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애터미의 앱솔루트 중에서 파란 앰플과 이 데이터를 정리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4주 동안 썼을 때 치밀도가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의 경우 3.8%가 개선이 됐는데, 애터미 앱솔루트 파란 앰플 몇 퍼센트요? 17%, 4배 이상이죠. 탄력은 몇 배 이상? 8배 이상. 보습은 10배 이상의 더 나은 효능 효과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 쓰시겠어요? 앱솔루트 파란 앰플 쓰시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광나는 피부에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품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 앱솔루트 셀렉티브 전 세트가 특허청에서 주관하는 특허기술 대상에 해당하는 세종대왕상을 받은 거고요. 차세대 초일류 상품으로도 선정이 된 것 같습니다. 줄기세포 배양액 들어간 앰플들이요, 시중에서 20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하거든요. 그런데 애터미 앱솔루트는 6가지 한 세트가 19만 8천 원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들 이 화장품 꼭 쓰셔야겠죠. 그럼 이제 마지막 의문은 이거예요. 도대체 그 언니의 얼굴에서 왜 이렇게 광이 났는가? 여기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질문 드릴 수밖에 없어요. 피부가 좋아 보이는 화장품 써야 돼요? 피부가 좋아지는 화장품 써야 돼요? 아, 확실히 예전에 그 학습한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래도 광이 나야 쓰겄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요, 리셋밤을 얼굴 전체에 골고루 펴발라 주시면 마치 바다에서 이제 막 꺼낸 물미역 같은 물광이 장난 아니게 나요. 촉촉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품 얘기한 김에 애터미의 숨겨진 보석 같은 화장품 두 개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카밍스킨과 어게인 세럼인데요. 이 제품 써보신 분 손 한번 번쩍 들어보세요. 와, 고인물들이신데 이분들. <laughs> 이게 나온 지가 좀 됐어요. 여러분, 애터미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앱솔루트 화장품 나오기 더 전에 스페셜 케어 라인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요 카밍 케어 스페셜입니다. 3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지금은 플로라 밀크는 단종됐고요. 어게인 세럼과 카밍 스킨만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 카밍 스킨은요, 생허브수로 만들었습니다. 여기 정제수 안 들어갔어요. 근데 이걸 쓰면요, 딱 쓰자마자 향이 어때요? 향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한 번만 써보면요, 와, 이게 정말 고급스럽구나. 그리고 피부 진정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 옆에 있는 어게인 세럼은요, 제가 개척할 때 많이 들고 다녔어요. 여성분들 손등에 이렇게 짜가지고요, 싹 발라드립니다. 거기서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 여성분들이 만져봐요. 오, 촉촉하네요. 그래요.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촉촉한 게 아니고 어떻게 된다고요? 촉촉해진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막 웃으면서 얼만데요? 그래요. 어게인 세럼 얼마예요, 여러분? 2만 원밖에 안 해요. 2만 원. 그 2만 원밖에 안 하는 어게인 세럼 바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와, 그렇죠. 기가 막히네. 촉촉해져. 그런데 이 어게인 세럼 쓰실 때 주의사항, 초미립자 기술이 들어가서 피부가 좀 예민한 분들은 꼭 카밍 스킨과 섞어서 적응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격 정보, PV 정보 확인하시고요. 예전에 있었던 상품이기 때문에 4개 묶음 구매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 챙겨 먹는 애터미 트리플 업 프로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대 필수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죠. 근데 탄수화물, 지방과 단백질이 좀 차별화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탄수화물과 지방은요, 먹고 남은 건 어디로 가요? 여기로 와요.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여기에. 여기로 옵니다. 여기로. 근데 단백질은 쓰고 남은 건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요, 우리 몸에서 부족하면 뇌에서 신호를 보냅니다. 어떤 신호를 보내냐면 뭔가 자꾸 땡겨, 뭐가 먹고 싶다는 그런 신호가 오거든요. 근데 그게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자꾸 치킨과 피자를 먹어.
그래서 안 그래도 1층이 있었는데 몇 층이 생겨요? 2층이 생겨. 제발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양질의 단백질만 잘 공급해줘도요, 여러분 다이어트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이제 날 풀리면 여성분들 뭐 걱정해야 돼요? 그렇죠. 코트 속에 숨겨놨던 나의 타이어들, 그죠? 예, 타이어들 이렇게 겨울 사이에 많이, 그죠? 고층 빌딩 건물주 되시고 막 그러잖아요. 장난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단백질 좀 잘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루 권장 단백질 충분히 드시려면요, 계란 9개 정도를 드셔야 된대요. 매일 이렇게 드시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네, 입에서 닭똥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뭘 드시면 돼요? 애터미 프로틴 드시면 됩니다. 그럼 이 중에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꼭 있어. 우리 집은 콩밥을 먹어. 그리고 두부도 먹고 고기도 먹기 때문에 굳이 애터미 프로틴, 이 단백질 먹어야 됩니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 50대 여성분들 중에서 팔다리는 가늘고 배만 나온 분들이 있죠. 저는 이런 분들을 인삼이라고 불러요. 잔뿌리가 달려있고 몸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부터 해서 굉장히 인삼형 체형들이 많아요. 잔뿌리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은요, 단백질도 가려서 드셔야 돼요. 어떻게 가려 먹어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동물성 단백질을 먹을 때 닭고기랑 소고기는 도움이 돼요. 그런데 뭐는 도움이 안 된대요? 돼지고기는 오히려 도움이 안 돼요. 또 식물성 단백질을 먹을 때 완두콩은 도움이 되지만 뭐는 도움이 안 돼요? 네, 뭐 검은콩 뭐 이런 것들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거 일일이 다 신경 쓰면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뭘 먹자고요? 애터미 프로틴을 드시면 된다는 거죠. 자, 이런 프로틴 제품 고르실 때 건강기능식품인지 확인하시고 또 뭘 확인해야 돼요? 아미노산 스코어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2019년 기사가 나왔어요. 단백질 건기식에서 최다 생산 실적 1등. 네, 셀렉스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와 유사한 제품이 그 트로트 가수, 남자 가수가 광고하는 거 있죠? 하이, 네, 그거. 그런 제품들. 아미노산 스코어가 몇 점이에요? 110점. 애터미 단백질은 몇 점이에요? 125점. 그리고 제가 이건 영업 비밀인데 그람당 가격을 환산해 보니까 누가 더 싸요? 애터미 프로틴이 훨씬 더 싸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단백질 제품은 꼭 애터미 걸 드시면 좋겠고요.
이런 단백질 제품 보실 때 또 식물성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이 잘 골고루 들어가는가 확인하셔야죠. 애터미 거 그렇게 돼 있고요. 또 단백질 원료 자체, 또 믿을 만한 원료가 들어가는가. 예를 들어서 대두 단백이 들어가면 어떤 콩 써야 돼요? 유전자 변형한 콩, 안 한 콩? 안 한 콩. 그래서 non GMO 인증 받았고요. 또 할랄 인증이나 코셔 인증은요, 이슬람교나 유대교 율법에서 정하는 대로 굉장히 엄격해요. 그러니까 원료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제조 과정까지도 검증해서 먹어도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인증을 받은 뭐 대두단백, 유청단백, 카제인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 아까 단백질은 사용하고 남은 건 어떻게 된다고요? 배출된다 그랬죠. 그래서요, 애터미 단백질은요, 3시간 동안 천천히 몸에서 이용될 수 있도록 과학적인 설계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미노산 스코어 굉장히 높은 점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단백질 드실 때 물의 양에 따라서 맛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의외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단백질이요, 절취선이 몇 개예요? 2개 있습니다. 2개. 저희 이모부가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야, 애터미 단백질 너무 좋은데 뜯어가지고 먹을 때 불편하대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절취선이 어떻게 돼 있어요? 요렇게 하나 돼 있죠. 그러니까 요렇게만 자꾸 뜯어서 드시는 거예요. 그럼 잘 나와요, 안 나와요? 잘 안 나와. 근데 절취선이 또 어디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요렇게 뜯으면 어떻게 뜯어져요? 일자로 뜯어져요. 그래서 타서 먹기가 훨씬 수월하다는 거죠. 근데 저는요, 요즘은 안 타서 먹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물 한 모금 입에 물고 뜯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냥 입에 털어 넣어요. 그래서 두세 번 입속에서 오물오물해서 먹으면 한 포를 가볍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단백질 먹기 제일 좋은 때는요, 단백질 분해가 주로 수면할 때 일어나기 때문에 아침 시간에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자, 가격과 PV 정보 확인하시고요. 이게 30포 들어있거든요. 하루에 몇 포 먹어야 돼요? 네, 2포 드시는 겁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제품, 제가 또 아침에 일어나면 꼭 챙겨 먹는 애터미 비타민 B 컴플렉스입니다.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거 있는데요. 비타민 A, D, E, K는 지용성이에요. 따라해 볼까요? A, D, E, K는 지용성. 그럼 나머지 비타민은 다 수용성이에요. 그래서 이 수용성 비타민 중에서 비타민 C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드시고 좋은지 알고 있는데 비타민 B군을 신경 써서 드시는 분들이 잘 없더라고요.
자, 비타민 B군은요, 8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엽산, 뭐 비오틴 이런 말들 들어보셨죠? 비타민 B군의 다른 이름이거든요. 이 비타민 B군을 드셔야 되는 이유가 에너지 대사에도 도움이 되고 피로도 줄여주지만 의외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있어요. 비타민 B군은요, 세포 중에서도 신경세포가 주로 이용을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비타민 B군이 부족하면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집에 보면 꼭 양말 아무데나 벗어두는 남성분 계시죠? 그걸 봐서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어떤 신호일 수도 있다? 비타민 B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파트너랑 상담하기 전에 꼭 뭘 먹고 들어가라? 비타민 B 컴플렉스를 드시고 가서 얘기를 들으면 다 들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세로토닌이라는 이 행복 호르몬 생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오늘 한 가지 더 특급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책 보신 분? 노화의 종말. 요즘은요, 과학계에서요, 노화는 뭘로 자꾸 정의하고 있어요? 질병으로 정의합니다. 질병은 뭐 해야 돼요? 치료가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노화가 왜 생기는가? 이 데이비드 싱클레어라는 하버드 의대 교수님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아, DNA가 복제되는 데서 텔로미어가 짧아지면서 노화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몸에 이 텔로미어가 짧아지지 않도록 복구해주는 조효소가 있어요. 그게 바로 NAD입니다. 근데 이 NAD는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양이 줄어드는데 이 NAD를 체내에서 합성하는데 도와주는 전구체가 바로 뭐다? 비타민 B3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비타민 B군을 챙겨 먹어야 되는 이유는 노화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챙겨 드시고요. 식물성 캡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침에 드셔도 부담이 덜하고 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남은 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새롭게 드시고 또 파트너랑 상담 전에 꼭 드시고, 네, 그렇게 해서 평화를 좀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자, 비타민 B군 급원 식품들이 있는데 이런 거 다 드시는 것보다 비타민 B 컴플렉스 드시면 되겠죠. 그리고 부원료 보시면 타우린이라는 게 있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보셨죠? 맞아요. 에너지, 뭐 자양강장제 드링크에 보면 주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부원료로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는 타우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비타민 B 컴플렉스는요, 90캡슐 들어가 있고요. 하루에 한 개씩 먹도록 되어 있어요. 혹시 나는 하루에 한 개씩 먹고 있다 손 들어보세요.
예, 많은 분들이 학창시절에 정말 공부를 잘했나 봐요. 선생님 말씀 잘 듣는 학생들. 저는요, 하나를 먹었는데 좀 피곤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를 더 먹었어요. 그래서 두 알씩 먹었는데 오! 피로감이 정말 많이 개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도 알려드렸어요. 한 알만 드시지 마시고 두 알씩 드셔보세요. 그랬더니 그분들도 오! 한 알 먹을 땐 잘 몰랐는데 두 알 먹으니까 확실히 피로감이 많이 개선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그냥 저의 개인적인 추천입니다. 한 알 대신 몇 알 먹자고요? 네, 두 알씩 드시면 제품 회전율도 빨라집니다. <laughs> 45일이면 순삭. 예. 그리고 이걸 안 먹으면 정말 피곤해서 계속 먹게 돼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결혼할 때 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세요. 여자 예쁜 거 오래 못 간다. 하지만 못생기면 아예 못 간다. 그래서 우리 막말로 정말 인생 길잖아요. 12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우리 집에 있는 그분과 평생 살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여자의 경쟁력은 미모에서 오고, 예뻐지려면 반드시 어떤 화장품 쓰시라고요? 앱솔루트 쓰시고요. 그리고 애터미의 숨겨진 보석과 같은 제품 카밍스킨과 어게인세럼. 어떻게 된다고요? 피부가? 감동이 없어, 감동이. 촉을 길게 해야 돼요. 자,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촉촉해진다고. 진짜 촉촉해져요. 이거 허위 과대 과장 광고 아닙니다. <laughs> 자, 그리고 단백질, 양질의 단백질 매일매일 챙겨 드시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챙겨 드시고요. 마지막에 비타민 B complex. 자, 비타민 B complex 드시면 뭐에 도움이 된다고? 일단 에너지 대사, 그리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또 뭐에도 도움 된다 그랬어요? 기분, 여러분들의 기분을 좋게 하는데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하나 더, 노화에도 영향을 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직도 안 드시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건 꼭 매일 아침 두 알씩 챙겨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one day 와가지고 많은 사람들 보면서 혹시 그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야, 이 사람들이 다 내 파트너면 기가 막히겠다. 그죠? 끝났네, 끝났어. 뭐 이제 이런 생각들 해보셨죠? 그런데 세미나 초대하려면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가 않아요. 꼭 오기로 해놓고 오는 날 되면 뭐가 생겨요? 별일이 생겨, 별일이. 그래가지고 어찌어찌 해가지고 데리고 왔어. 그랬더니 뭐 하고 있어요? 핸드폰 하고 있어요, 핸드폰. 화딱지가 나는데 아주 비타민 B 컴플렉스를 먹고 진정하고 핸드폰을 하지 말고 좀 집중해서 들어봐라 그랬더니 뭐 하고 있어요? 졸고 있어, 졸고 있어. 그래서 비타민 B 컴플렉스를 애꿎게 하나 더 먹고 가가지고 졸지 말라고 입에다 사탕을 탁 넣어줬더니 어떻게 하고 있어? 물고 졸고 있어, 물고.
이제 막 돌아버리겠는데 더 충격적인 건 뭐예요? 갑자기 벌떡 일어나. 그러고 세미나 안 끝났는데 어디? 집에 간대. 갑자기 급하게 일이 생겼대요. 여러분, 그런 분들 보면 정말 폭폭하시죠? 근데요, 이 사업은요, 나만 잘하면 돼요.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고 시스템에 참여하고 그리고 성공이 아닌 성장에 집중해서 계속하다 보면 나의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을 반드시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 분이 나왔을 때 함께 성공의 길로 가시는 거예요. 그 성공의 길의 끝에서 함께 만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